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색 중에서 자신을 성장시켰던 색을 고르라면 어떤 색을 고를 수 있을까요? 또는 가수님과 관련해서 성장시키고 성숙시켰던 색을 고른다면 어떤 색을 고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보라색이 팬덤 색이죠. 임페리얼 퍼플. 이제 근데 이 보라색은 말하자면 이제 팬덤을 상징하는 색이라면, 그러니까 기존의 이 색 중에서 한 가수, 한 사람을 또 한 성악가를 성장시켰다라고 말을 할 때 그 자연 속에 있는 그 색을 가지고 고르면 아마 이제 이 초록색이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연에서 보면 봄, 여름, 가을 이렇게 이 진행이 되어질 때 봄에 연두색 연한 싹이 나오면서 초록색으로 짙어가면서 또 여름에 짙푸른색, 가을에도 초록색이 남아있고 또 겨울에도 사철나무, 소나무라든지 이런 나무들은 바로 초록색이 남아있죠. 그래서 자연의 색 중에서 초록색이 생명의 색, 성장의 색, 왕성한 색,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바로 이 초록색이 주색이 되는, 주 컬러가 되는 작품을 통해서 가수님의 이야기를 한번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행렬 작가님의 이 작품은 일산의 성삼호님, 일산의 성삼호님께 증정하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해바라기 세 송이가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초록이 바탕색으로 되는 작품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작품은 이제 해바라기가 주인공인데, 해바라기 못지않게 주인공이 또 하나 있는데, 이것이 뭐냐면 배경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컬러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김행렬 작가님의 작품을 보면서 김행렬 작가님은 참 예사롭지 않다, 평범하지 않다, 아주 그 안에 작가적 안목 또는 의미를 탐색하고 구현하는 이 작가적인 그 의미망이 촘촘할 뿐만 아니라 참 깊게 또 넓게 그 안에 장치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해바라기 세 송이의 작품에 가장 돋보이는 그것이 뭐냐면 전체 화면을 깔고 있는 초록색인데요. 바로 이 초록색이 또 하나의 주인공, 또는 이 초록색이 실제적인 주인공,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림 읽기는 세 가지 내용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이 초록을 그리워하는, 그러니까 초록의 계절을 그리워하는 해바라기. 또 하나는 이 초록의 계절을 다시 바라보고 또 초록의 계절이 다시 올 것을 소원하고 소망하고 희망하는 해바라기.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이 초록이 은은하게 실루엣처럼 형성하고 있는 이 저녁 바다의 그 풍경처럼 바로 Il mare calmo della sera, 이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는 초록을 그리워하는 해바라기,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요. 초록을 그리워한다 라는 말은 바로 가수의 성장, 성숙, 왕성하게 활동하는 것, 물이 올라서 세계로 뻗어가려고 하는 이런 모든 것이 바로 초록이죠. 그리고 초록은 함축적이어서 태어나면서부터도 초록이 되겠지만 또 가수로서 성악가로서 입지를 다질 때도 초록이 되고, 무엇보다도 세계로 뻗어나가는 왕성한 그 활동력, 이런 것도 바로 초록이 되는데, 그 모든 과정의 이 의미가 바로 초록 하나에 딱 담겨 있어서 해바라기가 그것을 그리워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은 뭐 우리도 다 똑같지 않겠습니까? 가장 그리워하는 것 또는 한탄하는 것, 탄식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뭐 과거에 아무것도 없었다, 있긴 있지만 평범했다, 또 뭐 다른 가수들과 다른 성악가들과 뭐 비슷했다, 이러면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뭐 탄식하거나 그리워하거나, 보통 이제 일반 성악가와 팬덤, 가수와 팬덤 사이에 이런 일은 거의 없죠. 그런데 뭐 엄청난 이 활동과 성공 가도를 달리는 그 와중에 이제 지금 스톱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너무 아쉽고 너무 탄식이 나고 심지어 어떨 때 너무 분노가 일어나기도 하고, 또는 건강한 분노 말하는 것입니다. 또는 이제 마음속에 진한 그 아쉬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초록의 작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초록을 그리워하고 있는 해바라기들, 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고, 또한 이것은 이 해바라기는 팬덤이면서 또 가수 자신이기도 하니까 가수 자신도 이 초록의 계절, 초록의 왕성한 이 시기를 그리워하기도 하고 또 탄식하기도 하고 한탄하기도 하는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그려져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해바라기를 해석하는 것도 각자 생각하는 대로 해석할 수 있는데 또 각자 생각하는 대로 해석하는 것이 또 그림을 볼 때 그것이 하나의 이 생명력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스토리 라인에서 맥락적으로 해석을 할 때 저는 좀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뭐냐면 해바라기가 제일 왼쪽에 있는 해바라기는 좀 아래를 보고 있고 처져 있고, 그 다음에 이 해바라기는 조금 고개를 들고 있고, 그 다음에 이 해바라기는 정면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마치 이건 어떤 것이냐면 고개를 숙이고 있다가 이렇게 이 동영상이면 자연스럽게 보이는데 왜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데 보면 착, 착, 착 이런 그림을 한 컷에 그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마치 이렇게 처져 있다가 좀 고개를 이렇게 좀 들었다가 그 다음에 완전히 들어서 정면 보는 것. 이것은 어떤 것일까요? 초록의 계절을 왕성하게 활동하던 그 시기를 그리워하고 탄식하고 한탄하고 하는 이런 면에 있어서 처음에는 뭐 마음이 힘들기도 하고 낙심도 되니까 고개를 이렇게 또 숙이고 있다가 좀 힘도 내고 정신도 차리고 그렇게 하면서 좀 고개를 좀 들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더 마음을 강건하게 먹고 힘있게 먹고 하면서 고개를 완전히 세워서 정면을 딱 바라보는 이런 과정이죠. 이런 과정으로 제가 소개해 드린 것은 그래서 두 번째 큰 대지에서 초록의 계절이 다시 올 것을 확신한다. 초록의 계절은 다시 올 것이다. 초록의 계절을 다시 이뤄낼 것이다. 에서 착착착 이렇게 이 섰다라고 제가 좀 해설을 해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초록의 계절, 왕성하게 물이 올라서 세계를 주름 잡는 그 시기, 또 세계에서 내로라 하면서 활동하는 그 계절은 분명히 다시 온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럴 때에 세계에 우뚝 서서 부르는 노래를 이야기를 할 때 일말의 칼모델라와 같은 이런 노래를 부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이런 과정을 가지고 제가 좀 명문장으로 써놓은 것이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초록을 기억하는 꽃의 자세. 이 김행렬 작가님의 작품이 전하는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나는 지금 노랗게 서 있지만 한때의 초록이, 한 시절의 초록이 나를 여기까지 데려왔어요. 그래서 이 해바라기는 태양만을 바라보는 꽃이 아니라 계절을 기억하는 꽃, 시간을 품은 꽃처럼 보여요. 초록의 계절을 그리워하는 해바라기, 그것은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 지나온 시간을 존중하는 태도이며 지금의 자신을 부정하지 않는 방식의 그리움입니다. 이 그림은 바로 그 지점에서 가장 깊고 가장 조용히 빛나고 있습니다. 바람의 끝에서 다시 시작되는 꽃. 이 작품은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미 피었지만 지금 필요한 것은, 또 앞으로 필요한 것은 더 깊은, 더 왕성한 초록이다. 그래서 이 해바라기는 태양을 향해 서 있는 꽃이 아니라 계절을 요구하는 초록의 계절을 바라보는 꽃입니다. 다음의 봄, 다음의 생명, 다음의 왕성한 활동을 바라보면서 그 봄의 계절, 초록의 계절을 준비하는 해바라기입니다. 초록을 바라고 원하는 해바라기, 그것은 자신의 한계를 정확히 알면서 성숙한 꽃으로, 성숙한 해바라기로 세계에 우뚝 서기 위한 그 힘과 강건함이 이 그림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해바라기의 중심부는 어둡고 깊습니다. 이것을 침묵으로 받아들입니다. 눈부신 꽃잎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는 곳이지요. 이 중심은 노래에서 말로 하지 않는 고백, 곧 김호중 테너가 마지막에 선택하는 절제된 울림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래서 Il mare calmo della sera의 감동은 크게 울부짖어서가 아니라 이제 더 말하지 않아도 되는 지점에 도달했을 때 완성됩니다. 그림 속 해바라기도 바로 그렇습니다. 더 피어나지 않아도, 더 밝아지지 않아도 이미 모든 것을 지나온 얼굴입니다. 김호중 테너의 목소리가 노래 끝에서 남기는 여운처럼 이 그림도 마지막에 말을 멈춥니다. 그러나 침묵 속에서 오히려 하루의 사랑과 고통과 기다림이 모두 정리된, 이해하고 받아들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또한 미래를 바라보는 평안이, 굳은 결심이 깃들어 있습니다.
이 해바라기는 일말의 칼모 델라 세라가 소리로 들려주는 이야기를 색과 침묵으로 다시 부르고 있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바라기의 노래, 초록의 계절을 그리워하고 초록의 계절을 다시 찾을 것이라, 이룰 것이라 결심하는 이 노래, 초록의 저녁바다의 고요한 일말의 칼모 델라 세라의 이 노래를 해바라기는 발성하고 발설하지 않지만 마음속으로 조용히 음미하면서 굳건하게 이야기하는 것. 큰 소리는 섣부른 결심이지만 마음속 소리는 확고하고 확고부동한 결심의 내면의 소리인데, 바로 이 해바라기가 이런 침묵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것이죠. 지금 어떻습니까? 침묵의 이야기. 지금은 내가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외치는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조용히 마음에서 결심하는 확고한 이야기, 확고한 노래를 부르는 이런 시기라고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일산의 성삼호님께 증정하는 해바라기 작품. 해바라기가 주인공인 동시에 초록색이 주인공이 되는, 초록색이 그 모든 것을 다 말하고 있는 작품이 되겠는데요. 참 근사하고 멋진 작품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고, 또는 환상적인 작품이라고도 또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환상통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좀 제목을 단다 그러면 초록의 계절 이렇게 달 수 있고요. 또는 해바라기의 건강한 의미에서 해바라기의 환상통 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는데, 이 멋진 작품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